둠자리야 다 풀려있네.
뭔 소리야.
불화 속에서 평온함을 찾을 것이요.
아까 나무를 조각하시던데 구경해도 되나요?
아직 연마하는 중이다.
얼음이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보여드릴까요?
아, 그래.
먹어보면서 먹지.
4, 3, 2,
볼 것도 없다.
첫 플래시 포인트 경기장.
함께 길을 닦아보는 게 어떻소?
아, 우리 탱커 왜 안 와?
저기 적들이 있어요.
오.
준비하세요.
플래시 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절 도와주신다니 든든하네요.
뒤 라인, 뒤 라인.
아이고.
라인 딱이는데.
라인 못 잡은 거 아쉽네.
아, 진짜 뭐하냐 얘네. 아, 힐러 하니까 너무 답답하네. 딜러들이 너무 못해서. 영딜은. <laughs>
스승도 제자에게 배울 점이 있다.
왜 질르냐? 아, 병신. 아, 한조야, 너도. 아.
아, 이 새끼 뭐해 여기서. 겐지 one인데.
키리코 반피. 각도 벌려라.
아, 진짜 뭐하냐. 나
어, 우리 뒤로 뭐 오는데?
애쉬 있어, 애쉬. 애쉬 따길.
겐지.
겐지 튕겨내기 없는 거.
아!
키리 one. 키리 따길. 아, 진짜 힐러 둘이서 다 했네. 씨.
진짜.
용검턴.
여기 한 놈 있어요. 아, 따뜻한 느낌이야.
저기도 마오가 됐다. 오히려 호재.
아, 키리코 개핀데.
여기 저기야.
머린데.
대가는 알게 된 것이.
나이스. 짝.
밥 먹여야지. 야야야야야, 뭐하냐 얘 마오가.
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.
아니 밥한테 그냥 계속 맞고 있어. 겐지원? 거점 가서 싸우자.
거점에 공격을 집중해야 하오.
아, 애들 심각하네 진짜 딜러들.
진짜.
800딜.
800딜? 어우.
겐지 헤드? 내 거점 갈게.
개핀데. 어.
자리 먹고 자리. 잡냐 그거?
오메. 반대로.
아, 잡았네. 자리야? 하나 빠졌고. 발소리가 나네.
아, 거점 먹고. 아, 제가 먹네.
내 기도를
아, 떨어졌.
아, 나 떨어졌다.
아, 까비.
아, 나 초월인데. 할만한데?
이거 얘가 이기면 써주는 게?
존중받아 마땅한 가치.
아, 갈렸네.
무엇이 그리 고통스럽소?
오. 나이스. 와우.
초월 내 생존기로 쓴다.
소리가 아끼고 썼네.
절대 팀을 위해 안 쓸 거야.
大丈夫?
겐지원? 좋은데? 오.
오.
겐지원.
드디어 한 건 하는 리세이.
오. 팥찌겠네. 쌤 보자. 망치 좋고. 애쉬 있어, 머리 위에. 딱일.
진짜. 근데
회복되었어. 언젠가 이 포인트에 올라타겠어.
애쉬도 개피. 정리하자. 애쉬 내 앞에.
머리.
나도 패는 중. 그죠?
내 영혼
나이스.
아, 니세이 살려야 되는데.
살렸어.
올라갈 길 떨어질 각오도 해야.
됐다. 어, 마오가야. 타이밍 좋다.
활력을 주체할 수 없다. 나의
와, 킬 로그 다 우린데?
어, 궁.
그대를 기억할
멋진 우리 두 번째 영상으로 올리자.
아, 진짜.
왼쪽에 한조. 가자!
한 주부터, 한 주부터. 한주 따게. 아이고, 까비. <laughs> 아, 내가 대신 걸릴라 했는데.
이런 멋진 우리 실패야.
지원이
까비. 안돼, 꼭지야. 거기는.
수적 열세에 몰렸어.
아이파.
나이스. 사이좋게 안 됐어.
모든 것을
와봐. 이 망치 있어.
준호.
이거 따게.
아, 나 죽는다.
망치 피했고. 내가 죽어.
아이고.
아, 망치 피했는데. 보여줘. 나이스. 할만한데 이러면?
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.
터치가 되나 마오가가?
내가 도와주겠어.
아, 안되겠다. 까비.
한 준호 개핀데.
준원 잡았고.
나이스.
승리보다 뛰어난
야, 한조 잡아야지 이거.
공격받고 있어.
다음 거점.
킬이 따게.
나이스. 그건 가능.
그 이름
정비 고마워요.
내 앞에 겐지다.
가는 중.
아, 한조다.
안돼, 뒤에 텔 타고 해도 돼. 오. 오. 쿠나이의 신. 안돼.
너무 뇌절. 아이고.
뒤에 라인이 있는데? 거점 가자.
여기 준비했다.
어.
한조 딱일인데.
아, 진짜 개피.
저도
싱도 개피야. 나이스. 안 돼, 내 바지 뺏는다. 안 돼. 그것만 진짜 안 돼.
<laughs> 내 잡아서 무조건 나을 것 같은데?
아, 슬프다.
내 기도를 들어주시오.
재밌다, 키리코. 상대가 못해서.
한조 보는 중. 한조 따길. 내 앞에. 진짜 따길. 아, 진짜 따길인데 <laughs> 이거 좀 잡아, 얘들아.
아,
거점에 있는 놈인데. 아니.
패배를 두려워하면 이미 패배한 것이.
아, 딜러들 애지간히 못하네 진짜.
고통을
어떻게 살아있냐, 아직도.
준호반.
공격받고 있어.
준호 개피.
우리 탱이 아직 안 한 것. 나이스인데.
우리도 뭐 하나 죽었다. 어.
사이드 파. 한조원. 아, 한조한테 힐 계속 주네. 이제 해야 되는데. 나이스인데.
나 그거 없어? 정화 없어?
거점 정리하자 이제. 막턴.
의의 불타오르.
라인 보는 중.
한방 뜻이었어.
정화 빠졌고. 준호원.
대안을
영웅
내가 짊어져야 할 무거운 짐.
나이스. 와, 12,000 딜?
고요를 체험하시오.
이것도 빠른 시일 내로 정지되겠다. 엥?
어?
아, <laughs> 야, 이걸 힐러를 안 주네.
아, 3초? 와, 근데 4kill 안 준다고? 아, 대박.
개뽀로.
이 앞에서 우리가 어그로 다 큰 건데.
야, 이게 어떻게.
어이.